안녕하세요. 시즈쿠 두 번 천장친 자찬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자찬님 역할을 해보려고 해요. 저번 아키토형 영상 때도 제가 나왔는데 오늘도 아키토형을 뽑는다길래 제가 나와봤어요. 일단 썸네일 보고 당황하셔서 급하게 달려오신 코아네 오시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근데 아무래도 코아네가 저 좋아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저번 패스가챠 때도 코아네가 픽툴로 많이 찾아와줬거든요. 진짜 이번 일러보고 기절할 뻔해서 달려왔어요. 못 뽑으면 죽음뿐. 뭐 여튼 전 아키토만 먹으면 스탑할 거고요. 설마 오늘도 천장치겠어요. 크크. 그럼 진짜 색깔을 폭파할게요. 뭐 여튼 오늘도 얼렁 퉁땅 가보자고. 흐흐 귀염둥이 일찍 안 나오면 진짜 파양할 거야. 원래 십연은 금공 국룰 아시죠? 이 십연도 국룰이죠. 우와, 사십 년 만에 사성이 등장하다니? 아니 두 개? 일섭은 사성 두 개가 참 잘 나오는 것 같아요.
怖くないよ。仲良く しようね。
미즈키 누나 아니 형 아니 누형 안녕? 제 동생 최애가 미즈키라서 캡했습니다. 크크 놀려주려고요.
大家くん、大変なの。
우왕 제 버싱 최애 루카가 나와줬네요. 루카는 참 잘 나와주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그룹별 최애가 누구인가요? 전 비밀, 여러분들이 맞춰보세요. 헉도 사성이라니 이번 가챠는 왠지 필이 좋아요. 이번에는 아키토가 나와주겠죠.
私は絶対飛び越えてみせる。
에무찬이 나와줬네요. 한섭에서나 나올 것이지. 육. 아니 오늘 사성 잘 나오네요. 이번엔 제발.
こんなに出し尽くしたの、初めて。
엇 픽업 코아네다. 아. 우와, 이러다가 아키토 나오기 전에 안찬도 나오는 거 아니야? 크크.
無事に着いた。
벌써 백연째.
みんなと騒ぐのも悪くないな。
오늘따라 미즈키가 참 많이 나와주네요.
ああん、決まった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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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しましま模様が可愛いわね。
미친 미친 너무 귀여워. 어떡해야 이리 시즈코 귀여워. 진짜 귀여우나 죽는다 죽는다. 고아한 괴물 어주교 싶 진짜 어떻게 천상아이도루 야 진짜 귀여워. 원의 새끼들 너무 귀여워서 랑스러워주 접죄송합니다. 오십여 만에 사성님이 또 행차하셨다.
私は絶対飛び越え てみせる。
아니 이게 가능한 건가요? 아니 픽둘 사성이 똑같은 게 두 개가 나오는 게 가능한 거임 확률적으로? 픽업 나오는 것보다 이게 더 힘들지 않나요? 이걸 성공하는 자찬 진짜 애무니까 봐준다. 이젠 금공 보기만 해도 짜증이 나네요.
ニコニコ笑顔になっちゃおう。
진짜 이젠 나올 때 되지 않았냐?
こんなに出し尽くしたの初めて。
아니 햄찌야, 아키토를 데려오란 말이야. 아키토. 저번에 누가 댓글로 저보고 픽둘의 신이라고 하셨는데 이젠 픽둘카 중복의 신이라고 불러주세요.
恥ずかしいから。
크크.
하, 결국 또 이백 년이 넘었네. 진짜 나와라 제발.
小羽はすごいな。
아니 햄찌야, 네 아이보 말고 아키토를 데려오란 말이야 유유. 이제 보니 너 나 싫어하구나. 저번에도 픽둘 안짱만 데려오더니. 도저히 화가 나서 안 되겠습니다. 민간요법 하러 왔어요. 아키토 쓰담쓰담 제발 나와줘. 역시 민간요법이 최고죠. 이젠 진짜 나와라 아키토.
今日のステージ、一緒に出ようよ。
크크크. 아니 미쿠 언니 진짜 왜 이래.
ほら、ドル。
미쿠님 제발요, 제발 저에게 아키토를 주세요 제발요.
なぞるのは上手にできたのに。
아니 진짜 사성은 많이 나오는데 죄다 픽둘뿐이네. 그래도 호나치 너니까 참는다 내가.
私はいい子なんかじゃないの。
젠장. 에휴 또 픽둘이겠지. 보나마나 미쿠야 나 이제 너 안 믿어.
もういいんじゃねえか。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아 이게 또 이렇게 나와버리네 크크. 그래도 천장이 아니라서 다행이네요. 망할 아키토야. 널 파양할 순 없으니 세가라도 폭파시켜야겠다.